소개해 볼 건데요. 저희 보은읍 박철용 읍장님을 비롯한 네, 앞에 위원님 잠깐 뒤로.
잠깐만요. 네, 사진 찍겠습니다. 렌즈 봐주세요.
네, 찍겠습니다. 하나.
보은군수 최재형입니다. 요즘 부쩍 떨어진 기온으로 몸과 마음이 움츠러드는 계절입니다. 월동을 준비하는 시기로 소외계층 김장 나누기와 또 취약계층 겨울나기 지원 등 여기 계신 분들께서는 정말 따뜻한 지역을 만들기 위해서 앞장서 오셨고 늘 지역사회 발전과 또 복지 사각지대가 없도록 최선을 다해 주신 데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오늘 행사를 잘 준비해 주신 부항의 민간위원장님을 비롯한 대표, 실무, 분과위원님들, 그리고 가금면 사회복지보장협의체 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께 감사를 드리고 정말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항상 더 낮고 외진 곳으로 향하는 여러분들의 따뜻한 손길이 주민들의 복지 체감을 높여주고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행정 시스템으로는 찾아낼 수 없고 직접 방문하여 문을 두드리고 문을 열어봐야만 하는 알 수 있는 열악한 환경에 놓인 분들이 아직도 우리 주변에는 많이 있습니다. 다양한 해결 방안이 제시되고 또 위기 종류도 갈수록 늘고 있지만 직접 방문하기 전에는 알 수 없는 복지 사각지대 발굴에 위원님들의 역할이 더욱 가치 있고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군에서도 사회보장에 대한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적극적인 자원 발굴과 연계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마더 테라스 효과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지요? 마더 테라스 효과. 아마 하버드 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연구한 연구로 테라스 수녀처럼 남을 위한 봉사활동을 많이 하거나 또 선한 일을 보기만 해도 인체의 면역 기능이 크게 향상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연구 결과처럼 여러분들의 지역사회 복지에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행복과 또 보람을 느끼면서 누구보다 면역 기능을 향상시켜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지금껏 잘해 주셨듯이 앞으로도 지역의 외롭고 소외된 이웃들에게 따뜻한 손길로 나눔과 행복을 전달하는 복지 메신저 역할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공공의 손길이 미치지 못하는 부분까지 구석구석 살펴주셔서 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더욱 끈끈하고 내실 있는 민간 협치와 지역 연대를 통한 복지의 공동가치 실현을 위해 저도 여러분과 함께 주민 중심의 지역사회 보장 증진에 더욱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대신 인사로 대신합니다. 추운 겨울 감기 조심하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민간위원장 고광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입니다. 바쁜 일정에도 보은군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협력 워크숍에 참석해 주신 우리 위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또한 바쁜 일정에도 격려와 축하하기에 참석해 주신 우리 최재형 군수님, 최부림 의장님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민간 협력기구로 지역의 사회보장 서비스를 해서 우리 국민들이 늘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는 역할입니다. 특히 이 금년에는 우리 의원님들 노력으로 많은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과거 4년 동안 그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열심히 했지만은 우리 최인식 직전 그 위원장님께서 조직을 잘 저한테 넘겨줘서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저한테 힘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금년도에는 어떤 사업을 했는가 하면은 특히 처음으로 한울다리 그 마을 복지계획 수립을 해서 보은읍에는 이제 벽화 사업, 이제 환경적으로 이렇게 개선시킨 사업을 했고요. 마로면에는 이제 벽돌 한 장 나누기 사업을 해서 이제 어려운 집 수리 공사를 이렇게 잘 마쳤고, 이 마로면에는 임용 사업을 해서 우리 국민들이 어른들이 좀 깨끗하게 그런 좋은 환경에서 이렇게 생활할 수 있도록 이렇게 뒷바라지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들이 이제 에너지 효율 사업 약 한 120집 정도 이렇게 집수리를 해서 약 3억 정도로 에너지 관리공단 지원을 받아서 집수리 공사를 했고요. 또 하나 이제 사랑의 연탄 나눔 한 3,200만 원 정도 이렇게 우리 위원님들이 협조를 주셔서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이런 결과는 우리 위원님께서 현장에서 발로 뛰어서 이렇게 이루어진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이렇게 많은 위원님의 노력으로 오늘 또 수상하신 이 수상자 여러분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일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현장에서 뛰는 우리 위원님들 그리고 행정적으로 뒷발해 주시는 우리 주민복지과 김인식 과장님과 각 읍면장님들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민간 워크숍 바탕으로 2024년도에는 우리 보은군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전국 최고의 지역사회보장협의체로 이렇게 활성화되도록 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제 금년 한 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2024년 갑진년 이 용띠에는 더욱 활기차고 희망찬 그 한 해를 맞이하기를 희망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 민관 협력 워크숍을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이 축하 자리는 우리 보은군의 의원님들이 함께 다 오셔갖고 축하를 드려야 되는데 지금 그 회기 기간이고 지금 사무감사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늦어지네요. 그래 아마 끝나면 이제 오셔가지고 축하를 드릴 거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우리 그 위원님들께서 이해를 좀 해주시길 당부드리겠고요. 또 오늘 행사를 위하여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신 최재형 군수님과 조항의 공동위원장님 그리고 각 읍면 그 위원장님과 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공공과 민간 복지 자원의 연계 체계 구축을 통하여 빠르게 변화하는 지역사회 복지 환경과 주민의 다양한 복지 서비스 요구에 부응하고 군민의 복지 요구를 한 발 앞서 살피기 위한 소중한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회원 여러분, 앞으로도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적극적인 운영을 통해 지역 주민들의 자발적인 협력으로 지역의 복지 사각지대 해소는 물론 지역의 사회보장 증진 및 지역에 꼭 필요한 맞춤형 복지 실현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군민이 중심되는 저희 보은군 의회에서도 8명의 의원님들이 힘을 모아 보은군민의 피부에 와닿는 복지 환경을 이룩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워크숍이 보은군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역할과 지역 방안을 모색하는 소중한 시간을 가짐으로써 보은군 지역사회보장의 비전을 제시하고 위원들의 참여와 소통을 통하여 역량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다가오는 갑진년 새해에는 여러분들이 이루고자 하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지시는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업 보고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창고방한 이웃 사업을 매년 진행하고 있는데 올해 저희 의장님 그리고 군수님께서 예산 증여도 해주셔가지고요. 5천만 원에 걸쳐서 11개 읍면에 맞는 다양한 사업들이 좀 진행되었습니다. 그래서 총 280가구에 5천만 원의 사업비가 진행되었습니다. 이어서 저희 협의체가 아까 저희 구왕현 위원장께서 말씀하셨듯이 최윤식 위원장님, 정인자 센터장님께서 자리를 잘 마련해 주다 보니까요. 포천시에서도 저희 협의체를 선진지 견학으로 와서 저희 협의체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보고 갔습니다. 그때 저희 그 읍면협의체 위원장님들 그리고 실무협의체 위원장님, 부위원장님 도와주셔서 잘 환대를 받고 갔다고 전하고 왔습니다. 이어서 역량강화 연차입니다. 저희가 대표협의체, 실무협의체 그리고 위원장님들 모시고 다른 지역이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 보기 위해서요. 올해는 예산시장과 공주시 그리고 부여시를 좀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올해 좀 특색 있게 좀 진행했던 사업 중에 하나가 의료사각지대 발굴 및 지원입니다. 그래서 한양병원과 협약을 맺고 지역에 90여 명, 93명의 신청서를 받아서 그중에 65명에 대한 의료 서비스를 진행했고요. 그중에 19명이 발병이 되었습니다. 그중에 특히 9명은 대학병원 같은 상급병원으로 저희가 이송하는 그런 문제를 발견해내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어서 내년에도 좀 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연탄 나눔 모금운동이 올해 3,250만 5천 원이 모금이 되었습니다. 이 모금된 돈은 11개 읍면의 사각지대 가구에 연탄과 난방유 지원하는 데 쓰여질 예정입니다. 올해 통하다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분과박람회가 베틀공원에서 진행됐습니다. 35개의 부스를 통해서 보은군에 있는 사회보장에 관련된 내용 그리고 사회복지기관들 소개가 이루어졌고요. 약 500명 정도의 참가자들이 오셔서 이 통하다 분과박람회를 즐겨주셨습니다.
이어서 장수사진 촬영을 저희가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요. 올해 75명의 어르신을 촬영을 하였습니다. 조금 전에 저희 군수님 표창을 받으셨던 지태순 양평해장국 대표님께서 2년째 이 어르신들에 대한 무료 급식, 무료 점심 봉사를 좀 꾸준히 해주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어르신들도 되게 이 장수사진 찍는 것에 대한 만족을 하고 계시고요. 특히나 사우회 그리고 노인회에서 같이 도와주고 계셔서 저희가 이 사업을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의료사각지대 발굴과 빌어서 저희가 하나 추진했던 것이 협의체 위원님들께 회원증을 발급을 해드리고 조금이나마 혜택을 좀 드렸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회원증 발급을 했고요. 특히나 한양병원과 협력을 해서 어떤 서비스를 좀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더 많은 기관들, 협력업체들 발굴해서 위원님들께 조금이나마 서비스가 더 갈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읍면협의체 위원장 월례회의가 올해 총 6회 진행되었고요. 그래서 읍면위원장님들 정말 자비 내 가면서 읍면의 현안들 발굴하고 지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계속 이 읍면협의체 회의를 통해서 지역에 논의되는 것들, 그리고 군 단위에서 진행되는 사항들이 계속 논의되고 있습니다. 그거에 비해서 저희 읍면협의체 위원님들께서 올해 총 26회에 걸쳐서 지역의 사각지대 발굴 지원을 하고 계시고요. 또 다양한 욕구들, 다양한 문제들이 읍면에서 발생하고 계시는데 그런 것들을 지금 다 찾아서 지금 지원해 나가고 있는데 여러분 여기 오신 모든 위원님들께서 지금 이 활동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보은군 지역사회보장 계획에 따른 연차별 시행 계획들이 대표협의체, 시민협의체, 그리고 TF를 통해서 수립되고 보완되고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잘 이 4개년 계획, 보장 계획이 진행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군수님을 모시고 저희 읍면협의체 현안들 그리고 문제들 이렇게 말씀드리고 답을 좀 찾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 군수님과의 어떤 간담회를 통해서 위원님들의 어떤 고충들 그리고 다양한 그 지역의 현안들을 좀 들어주시는 이런 기회가 됐었습니다. 특히나 저희 2월달, 3월달 그리고 5월에 입법 예고 그리고 저희 보장 계획에 협의체에 대한 운영 조례 개정까지 좀 이루어진 사항들이 있는데요. 사실 이런 것들이 저희가 위원님들이 아마 현장에서 묵묵히 고생해 주시고 그리고 읍면협의체 주무관님들, 읍면장님들께서 같이 노력해 주신 결과가 아마 나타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 기회를 통해서 저희 군수님과 의장님께 감사의 좀 박수 좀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아마 의장님, 군수님 노력해 주신 거 아마 그 바탕 아마 위원님들이 묵묵히 현장에서 고생해 주셨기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장님 모시고 저희가 또 한번 간담회를 했고요. 그래서 읍면협의체 주무관님, 팀장님, 읍면장님 모시고 저희 현안들 말씀 듣고 드리는 그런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박덕흠 의원님 오늘 오셨으면 꼭 감사의 말씀 드리려고 했는데 좀 안 오셨네요. 그래서 우리 의원님께서도 저희 지역에 있는 현안 문제들 같이 고민해 주시고 바로 우리 부의장님 통해서 현안 문제들 좀 해봐라. 특히나 우리마트 뒤에 골목들 너무 어두우니까 그런데 좀 밝게 가로등 정비하고 CCTV 설치해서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게 집에 갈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달라고 하셨고요. 지금 그렇게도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박덕흠 오시면 꼭 감사 말씀 전하려고 했는데 피치 못할 사정에서 못 오신 것 같습니다. 이어서 2023 울타리 공동체를 위한 마을복지 사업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올해 처음 시작한 사업인데요. 보은읍, 마호면, 탕부면에 걸쳐서 3개 지역이 선정이 됐고요. 그 지역의 위원님들을 저희가 선정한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현수막을 걸고 지역의 위원님들을 모셨고 그분들이 각 마을의 현안들, 각 마을의 문제점들을 찾아내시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한 것들이 울타리 공동체를 위한 마을복지 사업입니다. 그래서 보은읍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은읍은 저희 벽화 사업을 통해서 낙후돼 가고 있는 지역을 좀 더 활성화시켜보자라고 해서 벽화 사업을 좀 진행하고 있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가로등 사업이라든가 CCTV와 연계돼서 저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높이 3m에 가로 3m 50 정도 되는 저희가 벽화를 하나 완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보시더라도 바로 저기 볼 수 있게끔 하나의 좀 랜드마크를 좀 만들어서 그 뒷골목이 좀 더 활성화될 수 있는 공간을 만들려고 좀 노력하고 있고요. 아마 내년에도 이 효과를 보고 효과에 따라서 좀 더 확대해 나갈 예정으로 있습니다. 특히 이 사업을 할 때 저희 맨 처음에 약 2달 전에 이 사업을 하려고 저희가 현장에 갔을 때 어떤 주민께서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이거 한다고 뭐가 바뀌어? 가슴의 못을 탁 박고 가셨습니다. 근데 이 사업을 지난주 토요일, 일요일에 걸쳐서 마무리했는데요. 그때 어떤 지역의 어르신이 오셔서 저한테 하신 얘기가 우리 벽도 좀 그림을 그려달라고 오신 분이 2분이나 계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나가시면서 너무 이쁘다고 지역이 환하게 바뀌고 있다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분께서 이거 한다고 뭐가 바뀌어가 아니라 이거 한다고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뒷골목이 좀 더 활성화되고 그래서 이 보은군이 찾아오는 보은, 그리고 거주하고 즐기고 보고 갈 수 있는 보은이 될 수 있도록 계속 저희가 노력을 할 거고요. 그 옆에는 저희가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좀 캐릭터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소리를 좀 들어주시는 <laughs> 그런 거로 해서 두 개의 좀 벽화가 이어지는데요. 저희가 내일 모레 벽화 제막식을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 또 많은 위원님들 참석해 주셔서 이 벽화를 좀 이렇게 같이 홍보해 주시면 좋겠고요.
저희 위원님들이 또 이걸 보시고 나서 갑자기 말씀 주신 게 십시일반 모아서 사진 콘테스트 하자. 그래서 기념품 전달해서 많이 좀 알리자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아마 이런 벽화 사업이 계속 발전이 돼서 우리 보은이 좀 더 찾아오는, 거주하는, 즐길 수 있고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으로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로면입니다. 마로면은 저희 이 사업을 하면서 제가 깜짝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마로면 면장님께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아이디어를 내주실 줄 몰랐습니다. <laughs> 저희 김영선 위원장님 계시긴 합니다만 저희 민간보다 공공의 면장님 그리고 팀장님께서 적극적으로 아이디어를 내주셨고요. 그중에 우리 마로면에 어르신들 임용하는 게 너무 어려우니 그분들에게 어떤 티켓을 마련해 드리고 그분들이 언제든지 임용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끔 하자라고 해서 275명에 따른 임용 서비스를 저희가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저희 지난달 말까지 해서 230명이 이용을 하셨고요. 앞으로 이런 사업들은 계속 저희가 고민해서 활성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저희 탄부면인데요. 저희 아까 위원장님께서 마로면이라고 말씀하셨는데 탄부면이 벽돌 한 장 모으기 사업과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역의 문제는 지역의 스스로 해결하자라고 하는 것이 마을복지계획의 가장 큰 주제입니다. 그래서 지역의 어떤 위기상황이 발견됐을 때, 그랬을 때 지역 주민의 힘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자라고 해서 벽돌 한 장 모으기 운동을 저희가 진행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돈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벽돌 한 장값 1,000만 주세요라고 했더니 저희 김상배 위원장님 말씀이 아직도 귀에 떠오르는데요. 뭐냐면 우리 집에 벽돌 10장 있으니까 가져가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도 제일 많이 적극적으로 하셨습니다. <laughs> 저희 그래서 김상배 위원장님 되게 노력하셨는데요. 특히나 이 사진 보시면 오른쪽에 보시면 저희 정미영 면장님 10원짜리 세시는 거 보이시죠? 네, 10원이라도 하나 더 찾아내시려고 <laughs> 이렇게 하나하나 모아서 한 돈이 저희가 31만 5,100원입니다. 액수가 이게 작지만 이것이 씨앗이 돼서 눈덩이가 돼서 큰 산사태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 주민이 스스로 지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시일반 모았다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의미에서 올해 좀 시도적으로 진행됐던 사업입니다. 특히나 이제 사직리에 한 가구가 있었는데요. 민관 협력이 같이 되어서 저희 팀장님 그리고 주무관님들께서 지붕 수리 그리고 여기 이 이상훈 대표님 와 계시지만 내부적인 수리 이런 것들이 지연이 돼서 지난주에 전 흙집이 정말 사람이 살아도 행복한 곳으로 탈바꿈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마을복지 사업이 큰 가시적인 효과는 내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저희가 지역의 문제를 하나하나 우리 스스로 찾고 우리가 해결해 나간다는 데서 아마 큰 힘이 되지 않을까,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을복지 계획이 3개 읍면이 먼저 시작은 했지만 이 효과성에 따라서 아마 11개 읍면으로 점차적으로 확대해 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데 있어서 우리 또 부선생 의장님께서 많이 도와주시면 정말 더 좋은 성과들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고생해 주신 우리 의원님들께 서로서로 격려의 박수로.